시어머님 조계진 여사의 고난의 일생을 영상에 담아 소개합니다. 조계진 여사는 1897년 음력 5월 23일 서울 묘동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친은 한말의 국내부 대신을 역임한 조정구 대감이시고 모친은 흥선대원군의 막내 따님이며 고종황제의 누이 동생인 완산 이씨입니다. 조계진 여사께서 첫 돌이 겨우 지난 때 모친이 돌아가시어 할머님 품에서 성장했습니다. 승동교회 부설소학교를 마치고 1914년 관립경성여자 보통학교를 졸업 후 1917년 경성여자 고등보통학교, 현 경기여자 고등학교 제7회로 졸업했습니다. 당시 시대 상황은 1905년에 을사늑약이 체결되었고 1907년 헤이그 미사 파견건으로 고종이 물러나고 순종이 들어섰지만 일제는 불과 3년 만에 조선을 합병했습니다. 부친 조정구 대감은 이에 항의하여 작위를 거부했을 뿐 아니라 두 번이나 자결을 시동하여 일제를 긴장시켰습니다. 그 후 부친은 덕수궁에 홀로 유폐된 고종 황제를 지킨 마지막 충신으로 남았습니다. 이런 긴박한 시기에 조계진 여사는 더 이상 학업의 꿈을 접고 결혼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일제의 침탈로 망해가는 왕조 끝자락의 충신 가문과 항일투쟁으로 새 시대를 열겠다는 혁명 가문 간의 결혼은 그 시대로서는 대단한 결단이었습니다. 남편 이규학 선생은 당대 풍운아적인 혁명가 우당 이회영 선생의 차남이었습니다. 1910년 나라가 합병되자 60여 가소를 이끌고 만주로 망명하여 세운 신흥무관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무장투쟁길에 들어선 독립군 간부였습니다. 1918년 말 고종황제의 갑작스런 서거로 전국에서 일제히 항일 시위가 벌어지고 일제경찰이 독립선언을 총칼로 단합하는 상황에서 20대 신혼의 조계진 여사는 가족을 따라 비밀리에 중국으로 망명했습니다. 그 후 낯설은 베이징에서 밀려드는 독립투사들의 뒷바라지를 도맡아 6년간 고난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1925년 남편은 다물단 활동 중 수배가 되자 말없이 잠적하고 홀로 시댁에 남아 혁명사업에 몰두하는 시부모님을 모시던 중 큰 슬픔을 맞았습니다. 유일한 희망이었던 5살과 3살 된 두 딸을 전염병으로 졸지에 잃고 사체가 되어 혼니불에 쌓여 짐짝처럼 마차에 실려나갈 때 자신의 인생의 끝을 보는 듯 절망했습니다. 때마침 베이징에 망명 중인 부친 조정구 대감이 신병으로 귀국하게 되어 따라 귀국하였지만 슬픔을 추스릴 겨를도 없이 부친의 명으로 특별 임무를 띠고 다시 상하이로 가야 했습니다. 부친이 준 밀서를 휴대하고 상하이에 도착해 남편과 만나 함께 독립운동에 참여하였습니다. 1932년 윤봉길 의사 대의거 사건이 터져 임종요인들은 모두 피신하고 또다시 홀로 남은 조계진 여사는 새로 얻은 이남 일녀를 지키기 위해 상하이에 남았습니다. 그해 겨울 우당 선생은 만주 격전지로 들어가시다가 대련에서 체포되어 여순 감옥에서 순절하셨습니다. 이 비보는 너무나 큰 슬픔이고 태산이 무너지는 충격이었습니다. 그런 고난 속에 대수술이 필요하다는 큰 병 진단을 받고 살아야 된다는 일념으로 서울로 돌아와 외가인 운현궁의 도움으로 수술받고 완쾌되자 다시 상하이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 조계진 여사는 중국 내지로 피신한 남편도 없이 홀로 아이들을 지키며 13년간 중국인 틈에 숨어 살았습니다. 1945년 드디어 광복의 날이 왔습니다. 1946년 온 가족이 망명 27년 만에 큰 희망을 품고 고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러나 온 가족을 기다린 것은 상하이 시절보다 더 참담한 가난이었습니다. 독립운동의 대표적인 가문으로서 막대한 재산을 처분하여 독립운동에 바치고 빈손으로 고국에 돌아온 가족들은 막상 누워 자야 할 방 한 칸도 없었습니다. 상하이 시대 김구 주석께서 독립이 되면 다 잘 살 수 있게 된다. 조금만 더 참자고 위로하셨던 그 말씀이 원망스러웠습니다.
1948년 정부가 수립되고 이시영 시숙부님이 초대 부통령이 되셨습니다. 고인이 되신 이상재 선생은 나라를 되찾으면 우선 우당 가문에 진 빚부터 갚아야 한다고 말씀하셨고, 이승만 대통령도 그 뜻을 받아 독립운동에 바친 재산을 다소라도 갚겠다고 했지만 이시영 부통령은 독립을 위해 바친 재산이라며 사양하셨습니다. 그 후 신흥무관학교 학우단이 모여 그 정신을 살리고자 신흥대학을 세웠으나 제대로 운영 못하고 학원 몰입의 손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조계진 여사의 소원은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손수 지은 저녁밥을 배불리 먹는 그런 날이 오기를 열망했지만 그런 소박한 꿈조차 생전에 이루지 못하고 오남매 중 막내 아들과 막내딸만 곁에 남았습니다. 조계진 여사는 팔순을 넘어서야 남은 아들, 딸, 그리고 그들이 낳은 손자, 손녀, 증손녀까지 4대가 모여 저녁을 같이 먹는 행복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1996년 12월 조계진 여사는 백수를 누르시고 대전 국립현충원 묘소에 계신 남편 곁으로 가셨습니다. 조계진 여사가 돌아가신 후 그분의 파란만장한 삶의 조각들을 모아 기록으로 남기고자 결심하고 지난 2019년에 부친 조정구 대감께서 서훈을 받는 계기로 조계진 여사 아들이 대신 쓴 자서전을 출간했습니다. 항일 독립투쟁이 벌어지던 뒤안길에서 말없이 고난의 삶을 살아오신 모든 독립운동가의 어머니들, 아내들, 그리고 딸들에게 조계진 여사의 고난의 역사를 바칩니다.